깊고 넓은 낙동강 근처에는 푸른 갈대숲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곳은 수많은 오리 가족들의 보금자리였죠. 어느 날 엄마 오리는 갈대 밑 푹신한 둥지에 반짝이는 알들을 낳았어요. 알들은 엄마 품속에서 따뜻하게 부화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 알들 중에는 유난히 반짝이는 또르라는 오리알도 있었어요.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던 그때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갑자기 굵은 장맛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꾀, 꾀, 모두 둥지를 단단히 붙잡아. 엄마 오리가 다급하게 외쳤지만 불어난 강물은 너무나 거셌어요. 세찬 물살이 갈대숲을 덮치자 아뿔싸 둥지에서 또르가 대구르르 굴러나오고 말았죠. 또르는 거센 물살에 휩쓸려 가족들이 있는 둥지에서 점점 멀어졌어요. 엄마, 친구들아. 또르는 혼자가 되었다는 사실에 너무나 무섭고 슬펐어요. 드넓은 낙동강 위를 홀로 둥둥 떠다니는 또르는 누가 봐도 낙동강 오리알 신세였지요. 떠내려가던 또르는 강가의 나무에도 부딪히고 거친 물풀에도 갇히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또르는 혼자라는 외로움과 막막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또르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나는 여기서 멈출 수 없어. 헤쳐나가야 해. 또르는 강물에 몸을 맡기는 대신 강물의 흐름을 살피며 최대한 안전한 곳으로 몸을 밀어냈어요. 넓은 강물 위에서 홀로 된 경험은 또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며칠 후 비가 그치고 강물이 잠잠해졌을 때 또르는 마침내 물살이 약한 강가의 작은 모래톱에 도착했어요. 그때 저 멀리서 아기 오리들의 꽥, 꽥 소리가 들려왔어요. 가만히 귀 기울이니 그 소리는 바로 또르를 애타게 찾던 엄마 오리와 형제들의 소리였습니다. 또르야, 찾았다. 엄마 오리는 달려와 또르를 조심스럽게 둥지로 데려갔어요. 둥지로 돌아온 또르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온기를 느꼈죠. 비록 혼자서 무서운 시간을 보냈지만 그 모험 덕분에 가족의 소중함과 혼자서도 용기를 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답니다.